눈이 가요 눈이 가 아가볼에 눈이 가요. 아이는 엄마는 자꾸만 눈이 가. 아가볼과 놀자 아가볼과 먹자 모두 함께 즐겨요. TV 아가볼 모두 함께 즐겨요. TV 아가볼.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대한민국 돼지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한돈을 먹을 것을 다짐합니다. 얘들아! 네! 오늘은 우리 돼지 한돈이다! 너를 따르라! 재미 돼지, 맛도 돼지. 오늘 아가볼은 돼지의 모든 것을 완벽 분석해봅니다. 대한민국 돼지에 대해 속속들이 알 수 있다는 첫 번째 장소, 경기도 이천시 율면에 자리한 박물관이에요. 우리 돼지 한돈에 대해 공부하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돼지에 관한 놀랍고 재미있는 정보도 얻고 아기 돼지, 어른 돼지, 귀여운 돼지들과 신나게 놀 수 있습니다.
안녕, 꿀. 오늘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 꿀꿀.
아가볼에서 배워봅시다. <clears throat> 다들 우리 돼지 한돈 아시죠? 한돈은 우리 땅에서 정성껏 키운 우리 돼지를 말합니다. 예전에는 개별 농가나 집에서 돼지를 몇 마리씩 길렀는데요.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큰 규모로 돼지를 사육하는 농가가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한돈 산업이 시작됐습니다. 1990년대 전후로 수출이 시작되면서 우리 한돈은 세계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한돈 농가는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사육부터 도축, 유통 단계까지 해썹을 도입하여 건강하고 맛있는 돼지고기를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썹 인증으로 안전하고 도축에서 식탁까지 최대 7일, 빠른 유통으로 신선하고 우리 땅에서 우리 손으로 키워 믿음직한 한돈. 그럼 우리 돼지 한돈에 대해 더 알아보러 갈까요?
네, 먼저 오늘의 주인공 돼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쇼. 나 부르셨쇼? 오늘 같이 신나게 놀아보쇼. 꼴꼴꼴꼴.
반갑게 사람들을 맞아주는 돼지 친구들. 돼지들 등장에 분위기는 up up. 돼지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모두들 신기합니다. 뽀송뽀송 작은 아기 돼지들은 인기 만점이었는데요. 아가볼 친구들의 따뜻한 품에서 아기 돼지들의 표정이 편안합니다.
아, 좋다. 꿀꿀.
민기는 돼지 아빠로 변신. 모두들 돼지를 조심조심 아기 다루듯 귀하게 대해주는데요. 하은이는 조금 무서웠나 봐요. 이렇게 가까이서 돼지를 보고 만지는 게 흔한 일은 아니죠. 아가볼 친구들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겨봅니다.
애기 돼지가 너무 귀여워요.
돼지 보니까 왠지 귀엽고 얼굴을 보니까 더 귀여웠어요. 예전에 만져본 강아지와 느낌이 비슷했어요.
알아봤어요? 아니요, 안 알아봤어요. 무서워요. <laughs> 울 것 같아요.
응, 무서워하지 마쇼. 꿀꿀. 다음엔 우리 더 친해져 보쇼. 꿀.
아가볼 친구들을 환호하게 한 것은요, 바로 귀여운 아기 돼지 두 마리. 앙증맞은 모습에 미소가 절로 나오는데요. 지금부터 돼지들의 즐거운 놀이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쇼. 옹이라고 하쇼. 지금부터 저의 장기를 공개합니다. 주목해 주셔쇼.
요리조리 다리 사이로 잘 빠져나가는 옹입니다. 제주의 애교까지 정말 그러면 되지. 그런데 다들 화나는 이 순간 은빈 아빠는 깊은 생각에 빠져 있네요.
자, 나는 돼지하고 볼링 대결해서 이길 수 있다.
자신감 있게 손을 든 아가볼 대표 기라인 선수 등장. 돼지가족 대표는 위풍당당 수준급 실력자라는 떼능입니다. 아인이가 먼저 공을 굴리는데요. 스트라이크! 시원합니다.
응, 제법인데 꿀. 나의 진정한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군.
속도를 조금씩 내는 떼능이 결과는 스트라이크! 볼링 고수 인정! 멋지다 떼능이!
이 정도로 놀라면 안 되쇼.
꼬리를 살랑살랑 여유가 넘칩니다. 자, 이번에는 돼지계의 손흥민이라는 꼴순이 등장이요. 자, 기대하세요. 대한민국 돼지의 저력을 보여드립니다.
능수능란한 코 드리블을 이용해서요. 빠른 속도로 골대를 향하는 꿀순이 선수 슛 골! 아, 자, 박수 함성이 터져나오는데요. 자, 이번엔 골대 방향을 바꿔서 도전을 하는데, 자, 일단 길게 한번 찹니다. 자, 숨죽여 경기를 관람하는 관중들, 꿀순 선수 점점 골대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자, 어떻게 되나요? 자, 슛 골이라는 이 순간, 자, 골입니다. 여유 넘치는 표정까지 진정한 실력자입니다.
자, 이번엔 이름부터 귀여운 곱슬이 등장이요.
어때요, 우리 곱슬이? 빠르죠?
곱슬이는 장애물 넘기가 주 특기라는데요. 성큼성큼 잘도 넘습니다.
나보다 빠른 돼지 있으면 나보라쇼.
<laughs> 아이들 정말 좋아하죠? 이번에는요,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시간인데요. 글쎄, 행운의 돼지 라이언이 복권 번호를 뽑아준다네요.
분홍색 공은 41번입니다. 두 번째 공 뽑아볼게요. 자, 이번엔 주황색 공. 이번에 가져온 공은 30번입니다. 33번입니다. 37번입니다. 다섯 번째 공, 라이언이 보너스 공을 하나 가져왔네요. 라이언이 보너스 공은 36번입니다. 라이언, 안녕!
라이언이 번호 찍어줬어요. 오늘 로또 살 거예요, 로또. 일단 라이언한테 사료를 좀 주고, 그다음에 집도 한 채 사고 차도 사고 그래야죠. 그리고 은빈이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럴 겁니다.
돼지들이 너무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돼지들이 너무 귀엽고 생각보다 지능도 높아가지고 시키는 일을 착착착 잘해서 너무 놀랬고요. 애기 돼지 처음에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애완용으로 키울 수 있다면 한 마리 정도 너무 키우고 싶을 정도로 귀여웠어요. 돼지들 공연 진짜 재밌었어요.
아가볼! 재밌게 놀자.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지? 더울 정도로 날씨가 좋았어. 와, 천장님 나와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가볼 친구들 안녕.
안녕. 인사드려야지. 안녕하세요.
자, 박물관 안내해드려 들어갈게. 이쪽으로 오세요.
우와!
박물관 촌장님의 안내를 받고 들어간 곳은 돼지에 대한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박물관 안. 돼지에 관한 내용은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돼지 보물창고예요.
돼지는 정말 우리한테 많은 것을 주고 떠나는 위대한 돼지예요. 알았죠? 네. 돼지는 잠자리가 굉장히 깨끗한 동물이기 때문에 돼지가 자고 이동한 자리는 조상의 묘자리, 유명한 절터, 왕궁터를 만들어 주는 게 이 돼지로 지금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돼지는 임신기간이 3개월 3주 3일이에요. 114일이에요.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알았죠? 네. 114일. 3개월 3주 3일. 쉽죠? 334. 자, 여기 품종이 나와 있어요. 돼지의 품종.
이야, 되게 많다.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먹는 돼지는 이 랜드레이스, 요크셔, 두룩저지 요 세 마리 피가 섞인 삼원 교잡돈의 돼지고기를 먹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새끼를 많이 많이 낳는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고, 이 친구는 고기량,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마블링 상태나 고기 맛을 좌우하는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삼원 교잡돈의 고기를 우리는 먹고 있어요. 아셨죠?
네. 여기 박물관에선 돼지에 관한 상식과 이종영 촌장님이 22개 나라에서 직접 수집한 돼지 작품도 만날 수 있는데요. 전엔 몰랐던 돼지에 관한 정보가 신기하고 재미있는지 아이들은 어느 때보다 집중해서 보고 읽고 박물관을 둘러봅니다. 돼지 만들면 돼지! 이번엔 돼지 작품 만들기 시간이에요. 돼지 헝겊 인형, 폼 클레이를 이용한 돼지 저금통까지 다양한 작품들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손으로 세상 하나뿐인 돼지 작품을 만드는 우리 아이들.
예쁘게 잘했죠?
엄마 아빠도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함께합니다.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따라 만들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잘하고 못하고가 뭐가 중요한가요? 내가 만들어서 더 예쁘고 귀한 내 작품. 보기만 해도 뿌듯하고 보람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네, 완성했고 옆에는 아가볼 화이팅이라고 썼고 이거는 제가 직접 색칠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어디 하나 비슷한 데 없이 각기 개성이 넘치는데요. 특별해서 더 멋지고 소중한 세상 하나뿐인 보물입니다. 알록달록 정말 예쁘죠?
우리가
네네, 잘했어요.
슈퍼마 아가볼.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아가볼 최고!
대한민국 돼지의 모든 것을 찾아 떠나는 아가볼. 돼지에 대해 속속들이 알 수 있다는 두 번째 장소. 강원도 원주시 지정면에 자리한 문화원이에요.
우리 문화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시오. 꿀꿀.
이곳에선 뭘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소문 듣고 왔는데요. 대한민국의 애기 엄마들이라면 무조건 원주로 가라. 왜 여길 와야 돼요?
여기는 거의 유일한 그 돼지에 관한 6차 산업체입니다. 그래서 돼지에 대한 자녀들에게 공부를 시킬 수 있고 먹고 자고 놀고 쇼핑하고 사진 찍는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도 먹고 보고 놀고 사진도 찍어봐야 되겠다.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어떤 메뉴가 맛있나요?
돼지 아버지가 만든 시리즈가 있는데 그것은 조금 더 차별화돼 있죠.
아, 그 시리즈들을 다 먹어봐야겠습니다.
네.
우리 돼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이곳 문화원에서는 무료로 관람 가능한 것들도 많은데요. 가장 재미있는 세 가지는 티켓을 구입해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티켓이에요?
저희 3종 패키지예요. 네.
아, 저희 3종 패키지로 20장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놀아보자!
소시지 만들기 체험, 돼지 운동회, 동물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는 3종 티켓은 아껴두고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아가볼에서만 특별히 공개하는 장소라고 하는데요. 우리 한돈이 얼마나 깨끗한 곳에서 깐깐하게 만들어지는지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출입부터 까다롭습니다.
오, 되게 시원한데요? 우리는 통과! 오, 이야. 오.
바로 한돈 가공장. 질 좋은 고기를 소비자들이 최상의 상태로 구매할 수 있도록 꼼꼼하고 까다롭게 조리하고 포장합니다.
여러분 이런 포장 본 적 있어요?
네.
돼지고기를 그냥 먹으면 되지 왜 이런 포장을 할까요?
세균 들어가지 말라고.
맞아요. 정답. 또 있어요.
또 있어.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이거는 뭐냐면 바로 진공 포장이라는 거예요. 고기가 산소랑 만나지 않게 함으로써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고요. 네, 부피도 줄어서 포장 같은 거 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조금의 소홀함도 있으면 안 되지. 맛있고 깨끗한 먹거리를 위해 한돈 가족들은 정성을 다합니다.
짜잔. 네, 이렇게 많은 양은 진공 포장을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위생에도 좋고요. 좀 신선하기도 하고요.
그럼 여기서는 어떤 어떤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네, 여기서는 고기를 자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돼지 고기로 소세지를 만들기도 합니다.
네.
1차 산업은 돼지를 키우는 생산이라고 하죠. 돼지를 키우는 걸 1차 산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돼지고기 아니면 소세지를 만드는 걸 가공이라고 하는데 그건 2차 산업, 서비스, 식당 같은 걸 이제 3차 산업이라 그래요. 그래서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그래서 6차 산업입니다.
6!
아셨죠?
식재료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 이해하고 우리 돼지 한돈이 왜 맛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경험이었는데요. 직접 보고 느끼면서 우리 아이들의 세계가 넓어지더라고요.
저희가 직접 이렇게 돌아보니까요.
네.
굉장히 안심하고 먹어도 되겠다라는 느낌은 제가 받았어요.
네네. 여기 가공장은 HACCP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항상 위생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와서 언제든지 구매하셔 드셔도 맛있게 드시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마음 먹었습니다. 오늘 갈비살 사가기로.
진짜 사가셔야 돼요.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이런 거 보여준 것 자체가 정말 보람되고 그리고 되게 교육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기계로 고기를 포장해서 우리 식탁까지 올 수 있는 과정을 눈으로 보니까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민규의 먹방! 공장에서 만들어진 음식들이 여기 다 모여있네요. 진짜 보면서 군침 돌더라고요. 여기 뒤에 있는 것들로 이렇게 한 상을 차려봤습니다.
품질 좋은 한돈으로 깨끗한 가공장에서 특별한 레시피로 만든 음식들. 조리 과정도 간단하니까 금상첨화. 갓 볶아낸 듯 윤기 흐르는 불고기에 현미 튀김옷을 입혀 만든 현미 돈가스, 치즈 돈가스, 떡갈비 스테이크에 수제 소시지. 보기만 해도 고소한 육포까지. 자, 이제 할 일은 맛있게 먹으면 되지.
일단 목이 살짝 마르니까 곰탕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먹기 전에 목부터 축이는 민규. 역시 고수의 스멜이 느껴집니다.
역시 진하네요. 소세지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부터 어덩텅텅 침샘을 자극하는데요. 맛은 어떨까요?
딴 데는 겉이 살짝 질긴데 이건 그렇게까지 질기지도 않고 그냥 살짝 푹 들어가는 맛.
부드럽다는 말인데 그러니까 결론은 그냥 맛있다는 거겠죠.
떡갈비 스테이크? 근데 떡갈비는 떡갈비고 스테이크는 스테이크인데
그러니까 그 궁금증은 민규의 미각과 후각, 음식을 향한 열정이 해결해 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답 나오나요?
스테이크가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인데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요. 그래서 떡갈비 스테이크인 것 같습니다. 민규의 결론.
민규의 결론! 맛있으니까 자자자 더 먹자.
그리고 이제 돈가스.
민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 돈가스. 돈가스 김민규 선생의 평가는?
여러 가지 돈가스를 먹어봤는데 딴 데는 한 세네 젓가락 먹으면 바로 질리는 맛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푹푹 들어가면서 질기지도 않고 아주 맛있는 맛입니다. 여기 모짜렐라 치즈 돈가스.
부드러운 고기 안에 쫄깃한 치즈가 가득. 모짜렐라 치즈 돈가스의 맛은 어떨까요?
원래 제가 치즈를 정말 느끼해서 잘 안 먹거든요, 아예. 근데 이거 돈가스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이날부터 민규는 치즈 돈가스 마니아가 됐다고 합니다.
아, 치즈를 진짜 느끼해서 제가 싫어하는데, 근데 돈가스랑 이 치즈랑 야, 진짜 잘 어울리네요. 매콤한 불고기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네, 튀긴 음식을 먹었으니까 매콤한 걸로 입가심할 차례죠. 역시 먹스타 민규, 먹는 순서를 안 해요.
맵다고 해서 얼마나 매울 줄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매울 줄 몰랐어요. 아주 맵네요. 근데 이건 고통스러우면서 맛있는 맛. 그리고 이제 먹을 거는 요거 양념 돼지갈비.
역시 고기는 뜯어야 제맛이죠. 뜯고 씹고 맛보고, 이야, 민규의 모습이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아, 이걸 먹은 뒤에 이걸 먹으면은 매운 게 아예 싹 사라져요. 아, 달달하고 맛있어요 이게.
다양하게 변신한 한돈 한상 차림. 우리 돼지 한상이면 반찬 걱정 끝입니다.
하나하나 다 맛을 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세지.
지금까지는 설명을 위한 맛보기였다고? 자, 이제 음식에만 집중하는 민규. 말을 잇고 먹고 또 먹고 이 세상엔 오직 한돈과 나뿐. 음식에 대한 열정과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와, 정말 복스럽게 먹네. 뭐 맛있으면 되지, 잘 먹으면 되지, 뭐 그거면 되지. 역시 먹방엔 최고입니다. 먹방 고수답게 입맛 다스리며 밥도 한번 먹어주고요. 어느 메뉴 하나 빼놓지 않고 골고루 먹는 우리 민규. 어찌나 젓가락이 빨리 움직이는지 카메라가 따라가기 바쁩니다. 슉슉슉슉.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젓가락에서 나는 소리요. 슉슉슉슉.
아, 그리고 빼먹고 이거 소개 하나 안 해드렸는데, 이거 국밥. 여기 안에 같이 밥이 있어서, 아, 이 국밥 그 닭도리탕 비슷한 맛.
닭백숙 말하는 거지 민규야.
야, 여기에서는 닭 백숙 맛이 납니다.
너무 맛있어서 단어까지 헷갈리는 우리 민규. 그렇게 맛있었죠?
이렇게 다 먹은 후에 이 6% 입가심을 하면 완벽한 한상인 것 같습니다.
와, 먹방계 대부 김민규 선생님. 오늘도 잘 드셨습니다. 그리요.
여기까지 민규의 먹방이었습니다.
채널 얼음. 아가볼 다음 시간에는 3종 티켓으로 즐기는 문화원에서의 특별한 체험과
민규의 먹방!
부위별 돼지구이의 먹방이 펼쳐집니다.
다음 시간도 정말 기대되셔.
그럼 다음에 또 만나면 되지.
꿀꿀.
슈퍼마 아가볼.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가볼 아가볼 아가 아가 볼볼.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최고!